안녕하세요. 헨젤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, 제가 작품을 소개해 볼 건데요. 이거하고, 약간 중간 사이즈의 박스에 또 다른 미니어처 작품들이 들어있어요. 일단은 이것부터 소개할게요. 드디어 개봉을. 네, 일단에는 이거는요, 제 친구가 만들어준 거고요. 이 접시는, 이 아이스크림들은 제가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이름하여 친구 아이스크림이라고 지었습니다. 네. 이거는 제가 한번 스테이크를 만들어 봤거든요. 이건 두 번째로 만든 건데 그나마 잘 나온 거고요. 첫 번째 거는 좀 보시면 충격을 먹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달치님께서 만드신 초코칩 쿠키를 만드신 과정을 보고 저도 한번 만들어 본 건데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들어서 간직하고 있답니다. 이거는요, 제 친구도 미니어처를 하는데 제 친구가 준 미니어처 컵으로 콜라를 만들어 봤어요. 근데 콜라 같지가 않아요. <laughs> 네, 이게 그 제가 방금 말한, 아까 전에 말한 그 첫 번째로 그 스테이크를 만들 때 처음 만든 스테이크예요. 참 못 만들었죠? 네, 참 못 만들었죠? <clears throat> 못 만든 거 알고 있답니다. 이거는요, 핫케이크인데요. 제가 원래 이것도 접시가 있는데 떼어져가지고 그냥 접시 없는 채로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. 이거는요, 블루베리 파이인데요. 저희 엄마께서 포도파이가 드시래요. 그래가지고 그냥 포도파이로 이름 바꿀 예정입니다. 이거는 브런치인데 이 샐러드 파우더는 누구랑 교환해서 받은 거고요. 이 브런치 빵은 몰드를 사용해서 만든 거예요. 이 계란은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. 이제 두 번째 거인데요. 두구두구두구. 네, 일단에 이거는요. 소영님께서 만드신 그 닭꼬치를 보고 한번 만들어 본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.
이거는 제가 작년 12월 달에 만든 떡국인데 마음에 들긴 마음에 드는데 마음에 안 드는 느낌도 있어요. 근데 저희 엄마께서는 진짜 같다고 하시는데 <laughs> 좀 이거는 제가 한번 파닭을 만들어 봤거든요. 근데 파닭이 알고 보니까 소스가 빨갛지 않다고 해가지고 그냥 치킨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요. 이거는 세 번째로 만든 닭꼬치인데요. 튀김꼬치고요. 이거는 마음에 안 들어요. 아까 전 거는 마음에 들었는데. 네, 이거는 딸기파이인데요. 딸기파이를 만들다 보니까 딸기가 점점 많아졌어요. 근데 이 생크림은요, 제가 직접 손으로 제작한 거예요. 이거는 바나나 파이인데, 엄마가 이걸 더 잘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전 딸기 파이를 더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이거는 제가 만든 허니브레드인데 이 빵은 누구한테 받아서 받은 거고요. 이 빵은 나머지는 제가 다 만들었고요. 이 허니브레드도 접시가 있었는데 접시가 떼어져가지고 그냥 소개해봤습니다. 이거는 좀 민망해서 소개 안 하고 싶었는데 이거 된장찌개인데 다 카레라고 오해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충격을 먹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소개하게 되네요. 이거는 찹쌀떡인데 찹쌀떡이 되게 동그라네요. <laughs> 동그라네요. 이거는 두 번째? 아니다. 이게 첫 번째로 만든 거고요. 이게 두 번째로 만든 거예요. 이거는 맨 처음에 그 소영님께서 만드신 걸 보고 만들었는데 의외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이거는 커피인데, 블랙커피인데 다 제 가족들은 블랙커피 같다고 하지 않네요. 네, 그래서 충격을 먹었답니다. 이거는 보통 제과점에 가면 막 곰돌이 케이크라든지 그런 케이크들이 있잖아요. 그 케이크를 보고 만든 건데 곰돌이가 무서워요. 곰돌이가 무섭다는 게 단점이고요. 이거는 그 소영님께서 만드신 그 하트 케이크 있잖아요. 그걸 보고 만들었는데 이 두 하트는 떼졌답니다. 그래서 어딘가로 날아가 버렸어요.
이것도 아까 보신 그 딸기 파이고요. 이거는 반 자른 찹쌀떡입니다. 이거는 마카롱인데 마카롱이 마카롱 같지가 않아요. 네, 이거는 아이스크림 타르트인데요. 이거 진짜 저한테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저한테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이거는 생크림 초코 과일 케이크고요. 이거랑 이거 두 개는요. 이 두 개는 아까 보시던 이건 요플렛 아이스크림 타르트, 이건 레몬 아이스크림 타르트입니다. 이거는 점토 요리사인가? 그분께서 만드신 그 쿠키인데요. 약간 보통적으로 마음에 들어요. 이거는 그냥 보통 집에 막 초코잼 발라서 먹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보고 만들었습니다. 어디 갔지? 네, 이거는 아까 전에 만든 게, 아까 전에 제가 보여준 그 얇은 핫케이크보다 이게 더 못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네, 이거는 맨 처음에 만든 핫케이크인데 이걸 더 못 만들었어요. 이거는 핫도그입니다. 핫도그. 근데 핫도그가 케첩이 삐뚤어요. 이렇게 갔다가 이상한 방향으로 떠나네요. 이거는 라면인데 라면 국물이 제일 많이 보이고 라면 면이 별로 안 보여요. 그래서 이 라면은 진짜 거부해요. 진짜 싫어해요. 이거는 제가 제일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돈가스. 아니, 이건 제 친구들도 잘 만들었다고 하고, 저희 가족들 모두 다 잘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전 이걸 제일 인정합니다. 돈가스. 이것도 아까처럼 똑같은 돈가스예요. 이것도. 네. 네, 이렇게 해서 헨젤이의 작품 소개였습니다. 안녕. 빠이빠이.